안녕하세요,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하루를 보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 특별한 일이나 직장이 없더라도 어, 새로운 직장을 구할 때까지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방으로 이제 출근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름대로 매일 시간 계획을 이렇게 작성해서 어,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한 약속이 없으니까 오전에는 요즘 이제 배우고 있죠. 예, 예, 통기타 연습을 한번 하고, 오후에는 어, 시원한 바닥 구경을 하러 좀 스트레스를 해소하러 영종도 바닷가에 한번 다녀올 계획입니다. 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예, 지금까지 이제 기타 연습을 해봤으니까 이제 에, 바다 구경을 한번 하러 출발하시죠. 영종도 시원한 바다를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에, 좋은 취미는, 어, 은퇴 후에, 에, 좋은 친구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은퇴 후에 이제 즐길 취미는, 어, 은퇴 전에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은퇴 후에는 이제 편하게 생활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새로운 취미를 이제 배운다고 처음부터 이렇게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은퇴 전에 즐길 취미는 미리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제 친구 중에는 이제 배드민턴이 이제 취미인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이제, 어, 사십 대부터 계속 배드민턴을 해왔어요. 그래서 은퇴 후에는 이제 배드민턴 샵을 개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취미와 경제활동을 병행하는 그런, 어, 친구가 있는데요. 어, 지금은, 어, 얼마 전에 이제 조그만 카페까지 샵 옆에 이제, 어, 개업을 했어요. 바쁘게 살아가고 있죠. 상당히 부러워요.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를, 어, 미리미리 생각해서, 어, 나중에 은퇴 후에 경제활동과 연계시킬 수 있는 방안을, 어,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뭐 행복한 은퇴, 행복한 노후를 즐길 수 있을 미리미리 이렇게, 에, 준비를 하는 거죠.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 통기타에 좀 관심이 있어요. 통기타에. 그래서 이제 통기타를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어, 통기타도 마찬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어, 이 배우면 여러 친구들과 만나게 되죠. 또 교류도 하게 되고요. 어, 수다도 떨고 또 같이 밥도 먹고 이야기하는 상당히 그, 어, 어, 활동적인 그런 활력 있는 어떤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즐거운 은퇴, 어, 즐거운 노후가 되려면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를 미리미리 하나 준비해서, 어, 평소부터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하나 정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